자, 지금부터 브라운 귀 체온계에 대한 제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6030 모델과 6520 모델입니다. 자, 제품 케이스에서 직관적으로 볼 때 6030 모델과 6520 모델의 차이점은 6520 모델의 버튼에 있습니다. 자, 버튼에 보면 사람 모양이 있는 기는 아기 모양이 있는 버튼이 하나가 있고요. MEM이라고 쓰여 있는 메모리 버튼이 있습니다. 자, 사람 모양의 버튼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자면 연령별로 조정이 가능한 발열 감지 기능으로 모든 가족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0에서 3개월, 그 다음에 3에서 36개월, 그 다음에 36개월 이상으로 월령을 나누어서 녹색은 정상을 말하는 거고요. 노란색은 미열, 그 다음에 빨간색은 고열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령별로 지금 측정된 체온이 정상 체온인지 미열인지 고열인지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직접 제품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030 모델을 보겠습니다. 자, 제품에는 제품 설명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체온계 본체가 있습니다. 체온계 본체를 보관하고 있는 케이스가 있고요. 자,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렌즈 필터는 여기 있습니다. 이 렌즈 필터는 정확한 체온 측정과 위생을 유지하기 위해 매 측정 시마다 깨끗한 렌즈 필터로 교체하십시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체온계 본체를 보시면 여기 있는 끝부분의 렌즈를 통해서 체온이 측정이 됩니다. 이 렌즈를 보호하기 위한 필터입니다. 자, 이거는 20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케이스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체온계 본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체온계 보면 브라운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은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을 켜거나 끌 때 사용하시는 버튼이고요. 이건 LCD 창입니다. 여기서 체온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이거는 체온을 측정할 때 누르면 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 램프가 하나 있습니다. 이 램프는 체온계가 귀의 정확한 위치에 측정이 끝났을 때 연두색 불이 들어올 거고요. 연두색 불이 들어오면 체온이 잘 측정이 됐다는 뜻입니다. 자, 체온계를 이렇게 돌려보시면 여기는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한번 돌려서 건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열면 건전지 2개가 들어가고요. 여기 파란색으로 버튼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뿅 하고 필터가 튀어나오죠. 자, 이 렌즈를 보호하기 위한 필터입니다.
다시 씌워서 사용할 때는 꼭 씌워서 써야 합니다. 자, 전원을 한번 켜보면 이렇게 해서 조명이 들어오죠. 이 조명은 야간에 체온 측정을 했을 때 체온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한 기능이었고요. 조금 전에 36.7도라는 숫자가 보였는데요. 이 숫자는 이전에 측정했던 체온이 기억되어 있다가 보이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6030 모델을 좀 보았고요. 자, 이제는 6520 모델을 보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똑같습니다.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체온계 본체, 케이스, 마찬가지 렌즈 필터 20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까 케이스에서 보셨던 것처럼 6520 모델에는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전원을 켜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전원을 켜보면 똑같이 조명이 들어왔고요. 아까 그림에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 0에서 3개월, 3에서 36개월, 36개월 이상 이 버튼을 통해서 사람 그림 버튼을 통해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가나 체온을 측정하려는 사람의 월령에 맞게 이걸 조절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저는 지금부터 저희 집 8살 어린이를 데리고 체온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어린이는 8살이니까 36개월 플러스에다 표시를 해놓고요. 자, 체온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귀에다 발을 대시고요. 이렇게 체온이 측정이 됐고요. 여기 보시면 연두색 불이 들어왔었었죠. 정확한 체온이 끝났다는 겁니다. 자, 바탕에 있는 녹색은 지금 체온이 정상이라는 뜻인데요. 저희 아가가 조금 전에 냉수로 목욕을 하고 왔기 때문에 체온이 조금 낮게 나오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MEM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위에 M1이라고 돼 있죠. 기억되어 있는 메모리 1이라는 뜻이고요. 1부터 쭉 눌러보시면 이전에 측정했던 체온이 쭉 나오고요. 9번까지 총 9개의 이전 측정 체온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체온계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6030 모델과 6520 모델의 커다란 차이는, 외관상의 차이는 자, 버튼 두 개 있는 거고요. 이 버튼에 따라서 월령별로 체온을 잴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9개의 메모리가 기억이 되고 있다는 것, 두 가지 기능의 차이가 있는 거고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두 가지 모델이 크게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쥐어 보았을 때 그립감은 좋은 상태입니다. 이상 브라운 체온계에 대한 제품 설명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